왔슈? <laughs> 아니지, 화장 중 아니지. 예뻐지는 중. <laughs> 놀았나봐. 쫓기면 축지법 써서 도망가는 돼. 저런 사람이 말 걸으러 오면은 바로 축지법 쓰는 거지. 엄청 빨랐죠, 방금. 어? 엄청 빨랐죠? 3번 돌았어요, 제가 지금 여기. 3바퀴 돌았다고요.
저 부장님 때문에 간 수치 높아져서 요즘 힘들어요.
넘사원. 나 때는 말이야, 부장님이 먹대서 먹고 차장님이 먹대서 먹고. 응? 내 어릴 땐 팀장에 부장에 차장에, 어? 나는 일주일에 6일을 술만 먹은 사람이야. 응? 그러고도 지금 잘 살아있어. 그건 넘사원이 건강관리를 잘 안 해서 그런 거야. 5월을 저는 김달걀 갱생의 달로 정했습니다. 다정한 달걀이 되기로 결정했습니다. 내 방은 하하 달걀님 hi! 사람들 다 옆에서 다 유입되면 아 달걀 hi! 님 김계란이랑 무슨 사이? <laughs> 지 혼자 무뚝 서가지고. <laughs> 근데 여기에서 내가 뭐야 씨 어그로 끄는 거야 꺼져 이러면 어? 어? 이러면 이제 또 다 진짜 아파. 다리가 아파. 난 이제 내가 왜 이러면서 방송을 봐야 하는지 모르겠어 사실. 야, 그래도 1시간 저지랄하면 10분은 재밌잖아. 그냥 10분 재밌는 거 생각하고 그냥 해. 그냥 가만히 있어. 킹로키네. 하이힐. 야, 이거 약간 모델 언니 신는 거 아니냐 이렇게? 모델들? 이거 헐리우드 스타일 아니야? 아, 바닥에 구멍 뚫려. 모델이잖아.
지금 투수들 처져 있는 거 열 뻗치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지금.
아니야, 아니에요. ASMR 해줄게요. 아, 손 시려.
소리가 뭔가 무섭다고요? 뭐가 무서워요? 내가 있는데. 비키니 모음집 이거 내가 보기에는 비아그라 이런 거일 텐데 맞지? 그 무슨 뭐 있잖아. 그 뭐 그거 있잖아. 그라비아. <laughs> 비아그라. 아이고 미안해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아이고 제가 워낙에 그거 안 보니까 몰라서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. 그라비아 이런 거 미안해요. 예. 이거 자꾸 그 사람들 자꾸 그거 막 언어 이거 바꿔가지고 말하는 사람들한테 옮아서 그래. 그 투명한 구리후드 이런 거만 그런 거만 맨날 보니까 그라비아인지 뭐 비아그라인지 잘 모르는 거야. 응? 이거 봐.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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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부리부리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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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부리부리.